드디어 마지막 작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문에 걸리는지 틀에 걸리는지 꼼꼼하게 확인을 하면서 고정을 해줍니다. 이제 마무리 작업인 실리콘으로 틈새들을 전부 다 막으려고 하니까 완하나님께서 등장하셨습니다. 손잡이 위치는 어디가 좋을지, 그리고 열고 닫을 때 불편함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 작업이 들어가고요.
이게 롤 이런 식으로 돌아가가지고 디자인적으로도 괜찮네요.
네네, 맞아요. 네네, 맞아요. 이게 제일 저렴한 제품이면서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대부분 이걸 많이 사용을 해요. 자, 벌레를 이제 막아줄 겁니다. 현관에. <laughs> 네, 실리콘으로 이제 마무리하고 여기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피스를 마무리를 할 거예요.
이게 실리콘만 쏘면 되는 건가요?
그것까지만 작업 들어가도록 할게요. 완하님께서 불편함이 없다고 하셔서 이제 진짜로 마무리 작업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여기 한번 도전해봐도 될 것 같은데? 잘 들어간다. 와. 사각으로 피스를 전부 다 박아주면 끝! 자, 이제 마지막 실리콘 작업에 들어가 볼까요?